안녕하세요. 승부사 이치호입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조합픽은 스포츠 가족방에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의 댓글에 기재해두었습니다. 영상을 다 시청하셨다면 댓글을 확인하여 조합픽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3월 26일 오전 8시 30분 미국 조지아에 위치한 스테이트팜 아레나에서 보스턴 셀틱스와 애틀란타 호크스의 NBA 정규 시즌 경기가 펼쳐진다. 보스턴은 지난 몇 년간 동부지구 최상위권에 계속 올라 있었지만 플레이오프에서는 매번 한 끝이 모자랐던 팀이다. 2022년 파이널에서는 준우승에 머물렀고 이후에는 두 번 연속 동부 결승에서 석패했다. 이에 보스턴은 올여름 마커스 스마트, 말콤 브록던, 로버트 윌리엄스 등을 과감하게 내보내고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와 즈루 할러데이를 영입하며 노골적인 win now 노선을 택했다. 팀 전체 연봉이 1억 8천만 달러가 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우승이 아니면 의미가 없는 상황이다. 일단 이번 시즌 현재 상황은 훌륭하다. 동부 컨퍼런스 1위에 위치하며 선수들의 경기력이 물올라 있다. 특히 브라운, 테이텀 듀오의 활약이 놀랍다. 지난 23일 디트로이트 피스톤스와 경기에서 제일런 브라운을 앞세워 129대 102 대승을 거뒀다. 8연승을 거둔 보스턴은 2위 밀워키 벅스와 승차를 11경기로 벌리며 동부 컨퍼런스 선두를 지켰다. 브라운은 가장 많은 33점을 올리며 공격을 진두지휘했다. 애틀랜타의 에이스 트레이 영이 왼쪽 새끼손가락 인대 파열로 수술을 받게 되면서 당분간 출전할 수 없게 됐다. 트레이 영은 리그를 대표하는 최고의 공격형 가드 중 한 명이다. 데뷔와 동시에 직접 득점과 패싱 게임에서 모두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으며 일찌감치 애틀랜타의 에이스로 자리 잡았다. 이에 트레이 영의 파트너 머레이의 어깨가 갑자기 무거워졌다. 지난 시즌부터 애틀랜타에서 뛰고 있는 머레이는 올 시즌 평균 21.5득점 5.2리바운드 5.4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트레이 영과 함께 팀 공격을 주도하고 있다. 물론 이번 시즌 평균 16.9득점으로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고 있는 보그단 보그다노비치가 선발로 올라올 수 있기는 하지만 로테이션의 폭이 넓지 않은 애틀랜타 로스터 특성상 머레이의 활약이 더욱더 중요하다. 이번 시즌 보스턴 셀틱스는 공수 양면에서 압도적인 팀이다. 이미 지난 시즌부터 인정받은 리그 최강의 공격력은 그대로인데 수비 라인에서 즈루 할러데이의 합류로 할러데이, 브라운, 테이텀으로 이어지는 경이로운 외곽 수비 라인이 완성됐다. 게다가 조 메줄라 감독이 선호하는 세점 농구에 적합한 선수들로 팀을 꾸린 보스턴은 30개 팀 가운데 세점 슛을 가장 많이 시도하는 팀으로 거듭났다. 218의 장신 센터 포르징기스의 영입을 통해 높이까지 보강한 보스턴은 리바운드에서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 이어 전체 2위다. 에이스 제이슨 테이텀이 부상으로 결장할 예정이지만 지난 경기에서 보여줬듯이 큰 지장이 없었다.
이번 경기 보스턴은 애틀란타를 높이에서 압도할 것이며 결국 보스턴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 이상으로 분석 마치겠습니다. 매일 제공해드리는 조합픽을 받아보시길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링크로 문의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